안녕하세요, 놀티비입니다. 스핏파이어 휠을 한번 사봤거든요. 이게 케이스고요. 스핏파이어 문양, 뭐 불꽃 모양이 있어요. 이쪽에는 이렇게 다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. 이 휠. 케이스와 함께 있는 설명서 다 영어로 되어 있어요. 못 읽겠고. 자, 그러면 휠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풀어보면은 지금 이런 모양입니다. 보시면은 앞면은 이렇게 지금 그림이 그려져 있고, 제가 좀 그동안 탔어가지고 좀 더러워요. 이것도 다 그림도 없어져 있고, 뒷면은 그냥 이면 그냥 노란 색깔 깨끗해요. 이게 알리할 때 되게 소리도 좋고, 알리할 때 되게 느낌도 좋고, 그리고 원엘이 할 때, 저는 아직 원엘이를 완벽하게 못하지만 형들이 제 걸로 했을 때 원엘이 할 때 그냥 돌아가는 게 아니라 딱 찍고 이렇게 되는 느낌이 있어요. 다시 끼울게요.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놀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안녕.
원래 보드 탈 때 깐지가 이거야. 봐봐. 보드 탈 때 깐지가 보통 휠을 이렇게 놓잖아. 이렇게 놔야 깐지야. 안으로 놔야 돼. 너 익었어?
뭐?
베어링도 몇 개 정리해서 놔둬.